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아가서 이 장 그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가 봉독해 드린데, 이 봉독해 드린 말씀을 가지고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가서는 잘 아는 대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자에 따라서는 아가서에 나타나는 주인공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또 한 남자와 한 여인의 관계뿐 아니라 사실은 세 사람이라고 어, 그렇게 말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과 여인이 사랑했는데 그 사이에 끼어서 에, 사람들은 솔로몬의 삼각구도에서 아가서를 이해하려고는 그런 사람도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 아니라 에, 주인공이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두 연인이 사랑하고 있었는데 그 사랑의 위기를 만났다라는 거죠. 위기. 위기를 만났다라는 거죠. 위기. 에, 그래서 위기를 겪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가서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사랑 위기를 넘어서 부부로서 사랑 성취해 나가는 경험에 도달한다는 아름다운 내용을 그리는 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그 당시에 겪었던 사랑 위기가 표현되고 있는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오 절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를 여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본에 꽃이 피었습니다. 아멘. 근데 여기 보니까 여우란 말이 있는데요. 원래는 이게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복수. 그래서 여우들, 또 작은 여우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작은 여우를 잡으라는 거죠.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팔레스타인은요, 황야에 많은 여우들이 기식하고 있었습니다. 그 여러분이 그 사사기 보면 그 삼손이 그 블레셋과 이제 저기 할 때 그 여우를 삼백 마리를 이제 연결해 가지고 <laughs> 이제 밭에 가서 이렇게 해방 놓은 그런 그 사건이 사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 이 지역은요, 여우가 많아요. 아, 여우가 많아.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에, 그, 그래서 또 피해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피해주는 삼손의 곡속의 한 장면이 성을 괴롭힌데, 이 여우라는 것이 언제나 포도농사를 망치는 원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그 등장해서 땅을 파고 구멍을 만들고 포도주를 갉아먹는 그러한 여우. 그래서 포로 무법자, 파괴자로 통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포도꽃이 피어나는 계절이면 여우들이 더 극성을 부리는 거죠. 또 그런데 그 계절은 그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아름다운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인과의 사랑을 나누는데 그들이 또는 방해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피해를 많이 입힙니까? 농작물로 피해 입히고 또 사람들의 관계로 피해를 입히는, 그것이 바로 여우들이라고 하는 거죠. 여우들, 여우들. 예. 근데 영적으로 말하면 여우의 역할이 뭐냐? 바로 마귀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 어떤 자입니까? 아, 마귀는 참소자, 시기하는 자. 또 마귀는 어떤 자입니까? 갈라놓는 자죠. 참소하고 시기하고 갈라놓게 하는 그러한 들이 뭡니까? 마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사이를 갈라놓고 또 부부 사이를 이간시키고 또 부모 사이를 이간시키고 아름다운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 사단하는 역할이죠. 이런 교만 부부의 틈새를 벌이는 모든 유형의 관계를 파괴하는 작전들을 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작은 여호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포도원, 아름다워야 할 그런 포도원, 건강할 그런 포도원들을 해치는 작은 여우들이 무엇인가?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건강하게 지켜주기 위해서 우리는 포도원 해치는 여우들을 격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의 가정을 포도원을 마치는 해치고 있는 그런 여우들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여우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 열등감이라는 여우를 우리가 잡아야 됩니다. 열등감. 열등감. 어, 이거 아가서 일 장을 보면 아가서 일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한번 오 절, 일 장 오 절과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오 절 육 절. 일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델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장과 같구나. 내가 햇볕에 찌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아멘. 여기 보면 어떤 여인의 그 열등감이 부른 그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육 절에 내가 햇빛에 찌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자기 피부에 대한 열등감. 우리 여인애들은요, 피부에 대해서 아주 민감합니다. 남자도 역시 마찬가지죠. 아주 민감합니다. 아, 근데 아마 포도원에서 일하는 가운데 여인의 얼굴이 검어졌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것도 타인에 의해서. 그래서 내가 햇빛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나를 흘겨보지 말라. 이것은요, 타인을 의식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를 놓아여 포도원지기로 삼았다. 재미있는 것은 그런 때문에 피부가 검어져서 그 다음에 보니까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했다. 아, 내가 포도원에서 열심히 일하는 가운데 피도, 피부가 검어져서 내 피부를 뭡니까? 지키지 못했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마 포도원이라는 말은요, 자기 얼굴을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 대개 포도원에서 일하다 보면 피부가 검어지고 얼굴 관리가 안 되고 그래서 내가 검어졌다. 나를 흘겨보지 말라. 그렇지만 나는 아직도 아름답다라는 거죠. 아름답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오 절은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델의 장막 같을지라도. 게델의 장막은 뭐냐면요, 그 검은 염소 가죽을 말합니다. 얼굴이 검은 염소 가죽 같다라는. 그러니까 타가지고 그만 까말지라도.
까말지라도 나는 역시 아름답다라는 거죠. 아름답다. 아름답다. 그 의식의 밑판에 깔린 것은 뭡니까? 열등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열등감이라고 하는 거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요, 어, 살아가면서 열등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음 차이가 있을 뿐이지 열등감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에, 그래서 또 열등감 때문에 열심히 일하기도 합니다. 에, 어느 분은요, 어, 키가 작아서 어, 정리 목사님이 아주 키가 작아요. 그래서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런데 열심히 목회하고 열심히 또 외국어 공부도 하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오잖아요. 그러니까 나폴레옹 보세요. 키가 얼마나 작습니까? 근데 그 열등감을 극복하고 그들이 뭡니까? 세계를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열등감 때문에 더 열심히 더 노력하는 그런 것도 없지 않았어요. 아, 그러나 그러나 크고 작은 열등감이 있다는. 근데 병적 열등감에 붙잡히면요, 인간관계가요, 정상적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저 지나치게 파괴적이고 공격적인 사람들, 대부분에는 병적 열등감이 있습니다. 여러 유형의 열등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피부에 대한 열등감, 외모에 대한 열등감, 또 환경에 대한 열등감, 아니면 지위에 대한 열등감, 아니면 물질에 대한 그런 열등감, 어떤 여러 나가, 크고 나가 작은 나름대로 열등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 부부관계로요, 위험한 공격 요소가 뭐냐? 열등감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정 주신 거, 이 가정은요, 우리 열등감을 치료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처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뭐라고 할 거예요? 가정. 여러분, 가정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가정. 가정. 가정은요, 아무튼 옷을 벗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옷을 벗었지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 것. 그것이 가정이에요. 옷을 벗었어. 옷을 벗을 수 있는 것이 가정이에요. 그렇지만 벗었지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뭐냐? 가정이다 라는 거죠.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람 앞에 옷을 벗을 수 있어야 되고, 그래도 부끄럽지 않는 대상, 나 약점을 드러내놓고 있지만 그러나 그 약점을 받아주신 곳, 그것이 뭡니까? 가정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것이 진정한 가정이라고 하는 거죠. 내가 벗을 수 있어요. 그러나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아요. 나 약점이 있어요. 허물이 있어요. 근데 그 허물을, 그 약점을 덮어주신 것이 뭐냐? 가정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요, 우리는요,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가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허물, 우리가 잘못이 있지만 그 허물을 우리가 덮어줘야 돼요. 여러분, 사실 부부관계도요, 서로 뭐 실수할 수도 있고 서로 허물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덮어줄 수 있는 것이 뭐냐? 가정이다. 할렐루야. 약점을 받아주는, 그래서 상황에서 그 경험을 경험하는 순간 우리 열등한 것을 우리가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치료하지 못한 사람, 이런 경험하지 못한 사람, 저절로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부부가 얼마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지었는데 가정조차 열등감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좀 관점을 달리하면 사실 약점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허물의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그 허물조차도 약점 속으로 뭡니까? 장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 여기 보니까 솔로몬의 그 여인 쓰라면요, 내가 얼굴이 검다, 염소같이 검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피부가 정말 희고 깨끗해지는데 검어요. 근데 그것을 덮어줄 수 있는 것. 여러분, 어떻게 보면 검다는 것은 열등감이 될 수 있지만 생각에 따라 검은 것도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요, 검은 색깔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본문의 스토리 이야기는요, 여인이 열등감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등감에도 불구하고 왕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이죠. 아멘. 그래서 이 사실 때문에 열등 극복해 나가는 사랑의 과정이라는 거죠. 사실 저는요, 크리스천이야말로 열등을 극복해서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요, 연약합니다. 허물이 많아요. 근데 주님은 그것을 어떻습니까? 덮어줬어. 아멘. 여러분, 허물이 없습니까? 죄가 없습니까? 근데 주님은 그 모든 허물, 그 모든 죄를 덮어줬어요. 기억지 아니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탕자 얘기를 보세요. 탕자. 탕자가 돌아오는데 아버지가 너 집에 오려면 완전히 변화되고 오라. 그러면 탕자가 왔겠습니까? 근데요, 사실 아버지, 제가 아버지 입장도 보면요, 별로 그렇게 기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의 자녀가 만약 그런 모습으로 온다면 여러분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기쁘겠습니까? 잘 돼서 돌아오면 정말 기쁠 텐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렇잖아요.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자녀 잘 돼서 돌아오면 기쁜데 다 잃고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정말 버쩍거리는 모습으로 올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덮어주잖아요. 또 백 퍼센트 완전히 변해서야 돼. 또 정말 성공해서 와야 돼. 그럼 어떻게 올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탕진하고 낭비하고 소모하고 다 떨어진 모습으로 돌아오는 아들, 그 아들의 모습 마음이 아프고 그러지만 그것을 덮어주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잔치를 베풀고. 할렐루야. 여러분, 부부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월 흐르면 흐를수록요 상대방의 허물이 자꾸 보여요. 그런 거렇습니까? 안 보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남편의 허물이 안 보입니까? 아내의 허물이 안 보입니까? 보여요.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점을 주님 나를 받아준 것처럼 내가 수용할 때 그때 그런 열등감을 넘어선 건강, 건강거지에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고독이라는 여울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그 고독이라는 이름을 여울을 우리가 말씀을 드립니다. 삼 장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이 절. 삼 장 일 절 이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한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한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 찾으려 하고 찾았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아멘. 두 번째 잡아야 할 여우가 뭐냐면요, 고독이라는 이름의 여우라는 사실이죠. 여기 보니까 내가 밤에 침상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았어요. 근데 찾았어요? 찾네, 찾았어요? 찾네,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여자 여인이 뭔가 어떤지 모르지만 잠시 그녀를 떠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이지만 여인은 다시 고독을 느껴야만 했다라는 사실이죠. 여기서 이 여인이 경험하고 있던 사랑의 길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범한 사랑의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laughs> 사랑이, 사랑이 눈물의 씨앗입니까? <laughs> 한번 더, 사랑은, 사랑은 함께하는 것이다. 아멘. 사랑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함께하는 것. 사랑은 함께 있는 것, 함께하는 것, 더불어 있는 것. 물론 사랑에서는 함께했어도 때로는 고독을 느낄 수 있죠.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 아내가 있고 내 남편이 있어요. 그래도요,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고 고독을 느낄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더불어 있으면 어느 정도 고독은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사실 하나님 우리를 부부되게 하시고 가정을 주신 중요한 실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통의 처방으로 가정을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인간의 고독을 아시고 하나님은 가정의 제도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더불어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있으므로 이런 고독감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담을 이렇게 이제 만드셨어요. 걸작품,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근데 지어놓고 하니까 좀 흡족하지 못했어요. 생애 처음으로요, 부정적 언어가 등장합니다. 그게 뭐냐면 좋지 않다, 보기가 좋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누굴 보니까? 아담을 보니까 좋지 않다, 좋지 않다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산 족장이 좋지 못하니, 그래서 하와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발레짝으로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창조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뭐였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할렐루야. 아, 저는 이렇게 강단에서 올라와 보면요, 이렇게 이제 부부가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참 좋아요. 부부들이 나란히. 예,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근데 따로 있으면요, 별로 안 좋아요. 나란히 있는 모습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부부는 함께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같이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즘 우리 한국 사이에는요, 여러 자녀 교육 문제로 부부 사이에 때로는 떨어져 사는 사람들이 심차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그 월남전 때는요, 이제 월남에 가서 이제 싸워야 되니까 이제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떨어져 지내는 경우는 없지 않아 있었어요. 제 이제 부대도 보면 결혼한 그 신랑이 와서 이제 군생활하는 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옛날에 그 사우디에 이제 직업 이제 사우디로 가기도 하고 또 직업이 사우디에 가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문제가 생기도 없지 않습니다. 요즘 이제 부부들이 이제 자녀 교육 때문에 때로는 저 미국으로 또 캐나다로 저 호주로 어, 기타 등등 이렇게 떠나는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오래 떨어지면 그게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바락한 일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요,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람 언제나 인간의 관계가 뭘 때문에 틈을 노려요. 틈새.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에 보면 부부 사이 관계의 중요한 삶의 원리 하나를 가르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길할 틈을 얻기 위해서 합에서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왜냐? 너희가 절제 못함이 나요 사단으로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사단에게 찬스 주면 안 돼. 아멘.
부부가 떨어지다 보면 얼마든지 시험에 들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럼 마귀가 틈을 타게 됩니다. 정상 부부관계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특별히 어떤, 그리고 아주 짧은 기간이 아니라고 한다면, 때로는 기도할 목적이 아니라고 한다면 헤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부부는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적 부부의 중요한 원리가 뭐냐? 이거라는 거죠. 한번 더 악착같이, 악착같이 붙어 있어라. 할렐루야. 부부가 악착같이 붙어 있어라. 붙어 있어라. 할렐루야. 네, 함께 해야 됩니다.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뭘 드려요? 틈을 노린다는 거예요. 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녀교육 이렇게 많이 여러분 시킨다. 내가 외국에 떨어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같이 가세요. 같이. 그장 가려면 내가 교육시키라. 그럼 같이 가서 수입이 좀 적더라도 같이 가서 또 뭐 미국에 가던 아니면 호주에 가던 어디에 가던 거기서 직업을 갔던, 근데 이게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남편 요즘 기러기 아빠 있잖아요. 기러기 아빠. 그렇죠? 기러기 아빠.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제 보는 수 있는 첫 번째가 뭡니까? 열등감이라는 거죠. 열등감. 세 번째는요, 대화의 결핍의 여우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잡아야 여우, 그 의사소통의 혼선, 대화의 결핍이라는 여우라는 거죠. 대화의 결핍. 아가서 오 장에 보면, 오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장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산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물들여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완전한 자야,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구나. 아멘. 오 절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것은 꿈속의 사건이 아닌가 추측합니다. 그러나 어떤 학자는 이것이 실제적인 비유의 사건으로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지라도 깨었는데 나의 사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구나. 여러분, 근데 안 일어난다는 말이죠. 왜? 삼 절입니까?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입겠으며. 무슨 말입니까? 시작에서 문을 두드리면 잠자가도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 그래야 안 그래요? 벗었어도 어때요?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
근데요, 내가 벗었으니까. 여러분, 이 모습, 신부의 모습, 신랑의 응답하지 못한 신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인데 라고 뒤늦게 일어나서 문을 여는데 육 절에 이상한 사건이 나타납니다. 한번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육 절 시작. 내가 사랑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문을 두드렸으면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런 거래요? 열어줘야 되죠. 근데 자, 갔더니 어때요? 이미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문을 열었어요. 근데 벌써 물러갔어. 그러니까 이런 문 열었을 때 없어졌어요. 신랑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직도 찾아 헤매는 모습, 만나지 못한 모습. 여러분, 사람 사이에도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만나도 만나지 못한 비극. 한 지방에 산다고 해서 부부가 저절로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함께 공존하지만 마음이 통하지 않는, 마음이 통하지 않는 이런 벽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하와를 창조했은 게 보면요, 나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한번 따라서 통할 수 있는 배필. 통할 수 있는 배필입니다. 통할 수 있는 배필, 통할 수 있는 짝 부분요, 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통할 수 있어요. 통할 수 있는 짝. 마음이 통하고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대화가 가능하고, 그것에서 부부가 되게 만드신 것이라는 사실이죠. 근데 부부 사이 통하지 않는다? 대화가 결핍되었다? 이것은 비극이고 아픔이에요. 근데 대화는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함께하고 상대의 마음을 알아본 노력을 통해서 대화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기억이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림이라. 아내와 어떻게 동거하라? 지식에 따라 동거하라. 지식에 따라 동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뭐하라? 연구하라. 뭐하라? 연구하라. 연구하라. 아내는 지식을 가져라는 거죠. 좀 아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남편들은 아내가 왜 외로워하는지, 왜 마음이 아파하는지, 왜 고통당하는지 한번 연구하라, 하라, 알아보라라는 거죠. 그것이 뭐 지식을 따라. 지식 따라.
여러분, 우리 부부생활도 연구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느끼고 있는지 알아보셨습니까? 부부생활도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죠. 왜 아파하는지, 왜 고통스러워하는지 알아보라라는 거죠. 또 아내 여러분들도 남편을 아십니까? 남편이 왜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여러분 왜 어려워하고 있는지, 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지, 여러분 직장 문제로 또 사업 문제로 얼마나 곤고하고 아파하는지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서로 이렇게 모르고 있는 거죠. 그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잘 아세요? 여러분 남편을 잘 아세요? 여러분 아내를 잘 아세요? 어때요? 모르는 거죠. 우리가 알아본 노력을 통해서 서로 진지한 대화, 마음의 대화, 그걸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화가 결핍된 영, 누굽니까? 여우. 여우가 대화를 결핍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속고 있는 거예요. 서로 속고 있어요. 또 알면서도 이것이 안 돼. 그런 거래요? 어, 대화를 해야 되겠다 하는데 잘 안 돼. 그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는 부부에 있어서 대화 상실이라는 것이요, 결국 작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정 포도원 이렇게 살다 보면 메마른 건조한 사막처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막에서 아름다운 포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 원하는 것인데 어떻습니까? 그러지 말아요. 가정처럼 메마른 사막처럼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대것은 그렇습니다. 그 미국 사람들이 그 자연을 파괴하는 원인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는 그런 질문을 했어요. 무엇이 자연을 파괴하는가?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요, 보통 보통 한결같이 뭐라 그러냐면 산불이 자연을 파괴한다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한번 산불 어떤 데는 막 한 달씩 막 이렇게 불이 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손해를 보는 거죠. 막 총이 막 타고, 그러니까 자연 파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산불 때문이라 우리나라도 산불 때문에 피해를 보잖아요. 근데 전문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왜 자연이 파괴되냐? 그들은 그렇게 대답합니다. 흰 개미 때문에 자연이 파괴가 된다. 자연 손실을 초래한다. 눈에 보이는 김장과 선생님과 우리 함께 잡자. 할렐루야. 여우를 잡아야 돼. 누가 잡자? 함께 잡자. 남편 혼자도 안 됩니다. 아내 혼자만 안 됩니다. 함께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가정을 지키려면, 포도를 우리가 지키려면 함께 우리 잡자. 할렐루야. 아내는 남편의 도움이 필요하고, 남편 아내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누구의 도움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우리 연약함, 우리 열등감, 그리고 혹시 아시면서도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요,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간에 있는 그런 작은 여우, 우리가 잡아야 됩니다. 어떤 자입니까? 그런 저 열등감 있는 그런 여우, 열등감. 또 더 결핍의 여우, 우리가요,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대화, 그죠? 부부간의 대화. 또 고된 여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잡는. 그래서 우리의 포도원을 지키는, 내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포도원을 지키길 원합니다. 가정은 포도원, 교회는 포도원 지키길 원합니다. 근데 작은 여우, 열등하면은 그런 여우, 아버지 또 고되는 그 여우, 또 아버지 하나님 저 곁드는 그 여우가 오늘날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고 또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그런 여우들을 잡는 그런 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